삼 구역 주민 여러분, 주변 아파트의 가치를 보며 부러워하셨나요? 이제 더 이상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삼 구역도 드디어 새롭게 도약합니다. 공공재개발을 통해 우리는 주변 아파트를 뛰어넘는 더 좋은 조건과 최고의 시공사들과 함께합니다. 삼성, 롯데, 현대, 대림, 현대엔지니어링, 국내 최고의 다섯 개 시공사가 우리 삼 구역과 함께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빠른 동참이 삼 구역의 미래를 앞당깁니다. 광명시를 대표할 최고의 브랜드 아파트, 우리가 직접 선택하고 만들어갑니다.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과 목감천을 품은 우리 삼 구역, 이제 우리 손으로 직접 그려나갈 때입니다. 가장 빠른 동의서 징구가 우리의 목표입니다. 재개발에 대한 여러분의 뜨거운 의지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이제 주저하지 마세요. 투명한 과정, 신뢰받는 공공재개발로 우리 모두가 원하는 랜드마크를 현실로 만들어 갑니다. 육십육 점 칠 퍼센트 달성을 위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우리 삼 구역이 광명의 자부심이 될 최고의 랜드마크로 새롭게 태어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꿈은 이제 시작입니다. 동의서 징구 중입니다. 광명사거리 리더스빌딩 육백일 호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고 동의서 작성을 하세요.